미국, 영국은 화이자, 모더나 첨단 백신 접종 시작. 일본, 대만도 2021년 1월, 2월 접종 시작. 문재인 정권은 첨단 백신 도입을 일부러 늦췄다. 국민이 나서지 않으면 문 정권은 첨단 백신을 한없이 늦춘다. 중국 코로나 유전자 서열이 공개된 이후 11개월 만인 2020년 12월 초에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의 안전성 검사가 완료됐다. 이는 백신 개발 기간을 5분의 1 내지 10분의 1로 줄인 첨단 생명과학의 쾌거이다. 사람에게 접종하는 백신에 대하여 이 같은 첨단 생명과학 기술이 사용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지금까지는 바이러스를 죽여서 백신을 만드는 사백신 기술이 사용돼 왔었다. 사백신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대량 생산을 위한 안정화에 5년 내지 10년이 소요된다. 2020년 9월 15일 대한민국 보건복지부 임인택 보건산업정책국장은 사백신 기술을 사용했음에도 개발이 완료됐다 라고 거짓말했던 중국 시노팜 백신을 찬양하는 황당한 짓을 저지르기도 했다. 이에 반해 화이자 모더나는 우리 몸으로 하여금 스스로 항원 S단백질을 생성하도록 지시하는 단백질 합성 명령서, 즉 mRNA를 주입하는 방식이다. 통상 사백신 기술을 사용하는 백신은 접종된 사람 중 50% 이상 면역력이 형성되면 성공했다고 말한다. 그런데 화이자 모더나 백신은 95% 이상 면역력이 형성되는 기적과 같은 성능을 보이고 있다. 그뿐 아니다. 면역력이 형성되지 않은 나머지 5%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중국 코로나에 걸리게 되는 경우 매우 가벼운 감기 증상을 앓다가 끝난다. 한마디로 95%는 면역 효과, 나머지 5%는 완화 효과가 있는 것이다. 화이자 모더나 백신은 이미 2020년 늦봄 초여름부터 임상안전 실험에 돌입했었다. 미국과 서유럽 국가들뿐 아니라 일본과 대만은 이때부터 이 회사들을 접촉해서 2020년 여름에 성금을 주고 일찌감치 입도선매 계약을 마쳤다. 이에 따라 일본과 대만은 2021년 초부터 화이자 모더나 백신을 본격 접종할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영국이 화이자 백신을 승인한 2020년 12월 2일까지 아무 결정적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보건복지부 임인택 보건산업정책국장은 2020년 9월 15일 중국 시노팜 백신을 찬양하면서 중국제 백신 도입을 강하게 암시했다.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는 2020년 11월 17일 국회에서 외국 제약사와의 협상에 있어 조급해 보이지 않으면서 가격을 합리적인 선으로 받아내기 위해 여러 가지 바기닝을 하고 있다 라며 엉뚱한 소리를 했다. 박능후의 말대로 몇 달 더 지연시킴으로써 한 사람당 3달러를 절약해봐야 3천만 명이면 1억 달러에 지나지 않는다. 한화 1,200억 원을 절약하겠다고 국민이 죽어나가고 경제가 박살나는 상황을 반년, 1년 더 지속시켰다는 박능후의 뻔뻔스러운 발언은 나치의 집단학살 논리와 다를 바 없다. 또한 보건복지부는 2021년 하반기에야 백신 접종이 시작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문재인 정권을 옹호하는 자들은
우리나라에서는 코로나가 크게 번지지 않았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
라고 극언하기도 한다. 한편으로는 전시 상황이니 백신 접종을 거부하면 테러범이니 떠버림으로써 코로나에 대한 공포를 한껏 부풀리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화이자 모더나 백신 도입을 최대한 늦춰온 문재인 정권의 행태는 코로나 독재에 대한 광적인 집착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한마디로 온갖 이유, 온갖 명분을 내세워서 코로나 독재를 하루라도 더 연장하는 것이 문재인 정권의 전략이요 목표다. 문재인 정권은 화이자 모더나 백신이 이토록 빨리, 이토록 좋은 성능을 보이며 등장할 것이라 예측하지 못한 채 이 같은 끔찍한 전략 목표를 세웠던 것이다. 문재인 정권은 첨단 생명과학을 적으로 삼아 싸웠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이 첨단 생명과학을 이길 수는 없다. 2020년 12월 2일 영국이 화이자 백신을 승인했고 미국은 그 다음 주인 12월 10일에 화이자뿐 아니라 모더나 역시 승인할 계획이라는 뉴스가 전해졌다. 이제 코로나 독재가 성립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다. 이에 문재인 정권은 코로나 독재를 연장하기 위해 저질렀던 짓들이 남긴 흔적을 재빨리 지우기 시작했다. 증거인멸에 나선 것이다. 문재인 정권은 12월 3일 다국적 제약회사 아스트라제네카와 계약 체결을 완료했다고 발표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화이자 모더나 백신과는 다른 방식의 생명과학 기술을 사용한다. 화이자 모더나는 일회용 단백질 합성 명령서, 즉 mRNA를 주입하는 데 반해서 아스트라제네카는 상당 기간 지속되는 DNA를 주입한다. DNA는 단백질 합성에 관한 원천 정보를 담고 있는 원판이다. DNA로부터 베껴낸 일회용 단백질 합성 명령서가 mRNA이다. 한마디로 우리 몸으로 하여금 항원 S단백질을 합성하도록 만든다는 점에서는 동일하지만 화이자 모더나는 일회용 단백질 합성 명령서 mRNA를 주입하는 데 반해서 아스트라제네카는 일정 기간 지속형 DNA를 주입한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아직 안전성 테스트가 끝나지 않았다. 빨라야 내년 4월경에야 승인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안전성 테스트 중에 의문의 죽음이 있어 한때 중단되기도 했었다. 게다가 면역력 형성도 화이자 모더나에 비해 5%포인트 내지 10%포인트 낮다. 한마디로 문재인 정권은 영국과 미국이 화이자, 모더나 백신 접종을 곧 시작한다는 뉴스가 공개된 다음 날인 12월 3일 언제 완성될지 모를 빨라야 2021년 4월에야 출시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한 것이다. 문재인 정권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도입 발표는 코로나 독재를 하루라도 더 연장하기 위해 최대한 늦춘다 라는 음모를 위장하기 위한 증거인멸에 지나지 않는다. 이들의 증거인멸 시도는 나날이 지능화되고 있다. 문재인 정권은 2020년 12월 8일 화이자 모더나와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12월 중 정식 계약서를 체결한다고 발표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여전히 어느 백신을 얼만큼 언제부터 접종할 것인지 아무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다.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는 같은 날
백신 개발이 아직 완료되지 않았고 안전성과 효과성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있습니다.
라고 거짓말했었다. 박능후가 발언한 12월 8일을 기준으로 화이자 모더나 백신은 개발이 완료됐으며 안전성과 효과성이 이미 증명돼 있다. 또한 박능후는 이날
코로나19의 국내 유행 상황과 외국 접종 동향, 부작용 여부, 국민 수요 등을 고려해 접종 시기를 탄력적으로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문재인 정권의 코로나 독재 연장 속셈을 노골적으로 드러냈다. 문재인 정권의 방역당국자들은 공공연하게 2021년 하반기에 백신을 접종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 문재인 정권은 한편으로는 화이자 모더나 백신에 대한 입도선매 계약을 고의적으로 회피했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마치 시의적절하게 외국 첨단 회사와 계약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함으로써 코로나 독재 연장 음모에 관한 증거를 인멸하고 있으며 또 다른 한편으로는 화이자 모더나 등 첨단 생명과학 백신 접종을 최대한 늦추고 있다. 이에 우리 시민들은 화이자 모더나 등 첨단 백신 본격 접종이 일본 대만보다 최단 6개월, 최장 10개월 늦어지는 것은 문재인 정권의 코로나 독재 연장 음모가 만들어낸 백신 참사임을 선언한다. 지금이라도 시민이 나서지 않으면 문재인 정권은 억만가지 기술적 이유, 안전성 이슈를 들어 첨단 백신 접종을 최대한 미루려 발악할 것이 틀림없다. 앞서 살펴본 이들의 행적이 이를 증명한다. 우리는 좋은 백신 빠른 도입을 위해 www.lisol.kr/s1에서 서명으로 뭉쳐서 다음과 같이 싸울 것을 결의한다. 첫째, 문재인 정권의 코로나 독재 음모가 초대형 백신 참사를 불러일으켰다는 진실을 널리 알린다. 둘째, 마땅히 일본 대만처럼 2020년 여름에 화이자, 모더나 첨단 백신 도입을 위한 선계약이 이루어졌어야 했다는 진실을 널리 알린다. 셋째, 화이자 모더나 첨단 백신 선계약이 무산된 과정을 낱낱이 밝히고 문재인 정권의 코로나 독재 음모에 부역한 관련 공무원들의 처벌을 추진한다. 넷째, 문재인 정권의 백신 참사에 관해 진상을 조사하지도 처벌을 요구하지도 않는 국회의원과 언론의 비굴한 민낯을 드러낸다. 다섯째, 야당과 언론을 압박하여 하루라도 빨리 화이자, 모더나 첨단 백신을 들여오는 투쟁에 나서도록 만든다. 2020년 11월 리버티연대 집행위원 일동.